네, 오늘은 그 좋은 오디오 조건이 뭔지, 왜 채널이 많을수록 좋고 그 악기 소리가 다, 악기 특성을 명확하게 살렸을 때가 제일 좋은 오디오인지 카 오디오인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지금 뭐 링컨 엔케이에스라서 티에이치엑스 오디오라서 좀 레벨보다 떨어지는데 해상력이나 그런 그 각 저음, 중, 고음에 따른 그 각 주파수 재생 능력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겠습니다. 그러니까 포플레이의 Dreams Come True라는 곡인데요. 이 곡은 처음부터 키보드로 시작합니다. 키보드로 시작하면서 약간 효과 그 음이 다르게 들어가요. 그리고 나서 드럼하고 베이스가 시작되고 기타, 그리고 중, 중간쯤에 이제 피아노 연주가 시작되는데 그 베이스하고 기타 소리가 다르게 들려야 됩니다. 베이스하고 기, 베이스하고 기타 소리가 다르게 들려야 돼요. 베이스는 중역, 중저역에서, 그리고 기타는 고음에서, 그리고 어 북도, 아 드럼, 드럼도 그 약간 금속으로 된 그 심벌즈 같은 부분하고 타격감이 다르게 들려야 됩니다. 그 메인 그 드럼 치는, 칠 때하고, 그러니까 그 소리가 다, 다 다르게 들려야 돼요. 그게 다 다르게 들릴수록 채널이 많고 좋은 오디오입니다. 그러니까 레벨 같은 경우에는, 링컨 레벨 같은 경우에는 채널이 이십 채널인데, 그 타 럭셔리 브랜드 오디오는 볼보나 뭐 이런 그 비엠 채널이 열두 개나 열네 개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다양한 그 주파수의 그 소리를 재생을 못 하는 겁니다. 링컨 레벨만큼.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도입부부터. 키보드, 키보드로 시작하죠. 키보드로. 키보드로 시작하다가 여기서 약간 효, 특수 효과음이 들어가는, 역시 키보드에서 내는 것 같은데, 여기 부분, 예, 뒤에서 들려야 됩니다. 이거는. 이제, 이제 베이스예요. 이게 지금 기타보다는 베이스 위주로 나오고요. 이제 기타 들어오죠. 예, 기타 들어오고. 그 기, 기타도 그 기타 연주자의 기법에 따라서 그 음이 다 틀리게 들려야 된다. 이게 티에이치엑스는 약간 부족한데 레벨에서는 들을 수 있으니까 그 기타를 잡는 방법이라든지 그 애드립하는 그런 거기에 따라서 음이 다 다르게 들려야 돼요.
그러니까 링컨 레벨 정도 돼야 그게 가능합니다. 다른 카오디오는, 럭셔리 카오디오는 그게 힘들어요. 그래서 레벨이 좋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이런 채널이 많고 각 악기 재생이 명확하게 들려야 된다. 그러니까 제가 이런 라이브 연주나 그 어쿠스틱 그 음반이라든지 재즈 클래식을 추천한 이유가 이런 부분에서 자꾸 이런 음악을 들어야지 좋은 오디오인지 안, 안 좋은 오디오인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전자음 위주로 된 음악들은 다 똑같은 그런 전자음 주파수이기 때문에 판단이 안 돼요. 어떤 음악인지. 이게 지금 기타가 같이 메인으로 나가면서 뒤에서 베이스 연주가 들리죠. 베이스는 아래에서 깔아주고요. 두 개가 지금 조화를 되게 잘 연주를 하고 있는 겁니다. 베이스, 베이스하고 기타하고요. 이게 들려야 돼요. 이게. 그리고 드럼도 같이 들리죠 지금. 약간 그 메인 기타가 리드 기타로 나가면서 이제 연주의 중심을 잡는 부분입니다. 이제 피아노 나오죠. 피아노. 피아노 솔로 부분. 그 피아노의 그, 그 피아노 망치가 현을 때릴 때 그 소리가 좀 들려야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각 악기의 그 미묘한 그 sound staging이 제대로 들려야지 정말 좋은 오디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걸 구별이 안 되면은 이게 뭉뚱그려 들리거든요. 저가 오디오나 뭐 타 브랜드 오디오는. 그러니까 그 점을 유의해서 항상 오디오를 들어주시는 게 좋다. 가급적이면 고음질 음원으로, 고음질 음원에 링컨 레벨 오디오에서, 예, 그렇게 오늘은 오디오의 채널과 그런 sound staging, 각 악기의 주파수 재생 능력이 잘 재생되는 그런 링컨 오디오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.